오늘도 회사에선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내가 원했던 삶은 이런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사실 나는 만화가 그리고 싶었다. 그래, 타블렛이란 걸 사봐야겠어. 역시 만화를 그리는 게 가장 행복한 일이다.
자, 앞서 영상에서 남자는 직장인, 만화가를 겸업하게 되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잃어버린 자존감을 되찾고 자아를 실현하기 위해서입니다. 2019년 직장인 소비를 살펴볼까요? 가장 필요한 음식, 의류, 바로 다음의 지출은 취미생활에 관련된 지출입니다. N잡러는 생산적인 측면도 있지만 소비자로서의 측면 역시 가지고 있습니다. 2019년의 10대 트렌드에 연결시키자면 생산자로서의 N잡러는 세포마켓의 셀슈머, 소비자로서의 N잡러는 나나랜드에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저희가 보고자 하는 것은 후자입니다. 앞에 보여드렸던 지출 그래프가 말하고 있으며 사회적으로는 점차 개인의 행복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해져 왔습니다. 10대 트렌드를 차분히 살펴보면 절반 이상이 개인, 나로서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트렌드를 보이고 있군요. 트렌드가 점차 깊숙이, 좁은 곳에 집중하고 있는 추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나랜드는 사회 구성원, 가족 구성원, 그 이전의 자아, 바로 나 자신이라는 자아를 보고 있군요. 하지만 이런 추세가 갑자기 생긴 것은 아닙니다. 18년도의 트렌드를 볼까요? 18년도의 트렌드 중 하나였던 워라밸은 work, life, balance의 줄임말로서 직장인의 N잡은 여기에서 더 발전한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 52시간 근무제가 도입되면서 직장에서 벗어나 다른 일에 도전하게 되었죠. 어라? 근데 이거 뭔가 다르지 않은가요? 네, 취미와 여가를 적극적으로 소비하는 모습, 바로 hobbysumer입니다. N잡러가 되기 위해서 우선 hobbysumer가 되는 것이죠. 여기서 이 사람들이 집에서 취미활동을 하며 생산, 소비를 하기 시작한다면? 네, homeconomy가 됩니다. 취미에 관련된 마케팅에만 신경을 써도 세 가지 트렌드를 노려볼 수 있겠군요. 결론적으로 2019년도의 트렌드들은 서로가 밀접한 관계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4년 전인 2015년도의 트렌드만 해도 서로 관계가 있다고 보긴 힘들었죠. 앞으로는 트렌드들이 서로 더 밀접하게 영향을 주고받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